뭐 지도자들은 항상 그러죠. 머리 움직이지 마라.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류가 있어요.
전국민 홀인원 프로젝트 내일은 골프왕! 인천 청라 맥골프 스튜디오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정삼입니다.
안녕하세요, 킹프로입니다.
프로님, 제가 사실 이제 공을 치다 보니까 잘 맞을 땐 잘 맞고 자꾸 좌탄 우탄 안 될 때는 더 엉망진창이 돼버려요.
네. 네. 네.
그 왜 그러는 거예요?
연습을 안 하고 필드 많이 나가시고 활동도 많고 그 기준 또 잊으신 거 아닐까요?
네. 네. 아, 그 연습량이 조금 요즘에 없기는 했어요.
네네.
네. 그래도 잘 될 때는 잘 된단 말이에요.
네. 아, 그게 뭐 항상 골프는 누구나 똑같은데요.
네.
머리선은 어떻게 지키시나요? 제가 한번 보면은 형님 가끔 이렇게 왔다 갔다.
머리?
네. 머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 지도자들은 항상 그러죠. 머리 움직이지 마라.
머리 움직이지 말아라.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오류가 있어요. 제가 오늘 한번 형 이런 수업을 해보고 싶어요. 필드 나가시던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머리 고정의 쓰임은 어디까지 쓸까?
아, 머리 고정에.
네. 과한 고정인가? 아니면 움직일 수 있는 여유를 갖고 있어도 되는데 못 쓰는 건 아닌가?
그러면 프로님, 공을 쳐다보는 거하고 머리 고정하고는 다른 겁니까?
완전 다르죠.
아, 나는 그게 그건 줄 알았네.
<laughs> 그러면 그 과정을 한번 우리 체크해 볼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머리 고정하고 머리 움직이지 않을 거야.
머리 고정.
그죠? 한번 쳐보실게요. 아, 오늘은 컨디션 좋으시네요.
아, 근데 이제 <laughs> 이런 날 필드를 나가야 되는데.
<laughs>
<laughs>
근데 지금 보시면 머리축이 움직이셨나요?
네.
안 움직이셨나요?
그 모르겠어요, 저는.
정말 잘 지키셨어요.
아, 그래요?
네. 제가 동그라미 한번 그려볼게요.
네.
이렇게요. 어떠세요? 머리축이요?
아,
그래도 어느 정도 유기적으로 움직이지 않으셨나요?
조금 움직였어요.
그렇죠. 원을 그렸을 때 우리가 머리를 안 움직였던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그 고정관념이 우리 골퍼들을 많이 힘들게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원래는 그러면은 그 오늘 그려놓고 백스윙도 그렇고 나가서 쳤을 때도 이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아, 어느 정도는
네. 제가 그 부분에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네네네.
자, 머리 움직임에 대해서는요, 대부분 이제 두 가지, 세 가지 경우가 있어요. 어떤 분들은 머리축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좌우로.
네.
그래서 백을 해서 이렇게 움직이시는 분들이죠.
네.
또 한 분은 강아지 모양 있잖아요. 자동차 뒤에 강아지처럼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시는 분도 있어요.
네.
어떤 게 맞는 걸까요?
둘 다 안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네.
이제 몸이 둔해서 머리축이 움직이시는 분들은요, 아까 형님 말했죠.
네.
좌탄, 우탄이 움직일 수 있는 훅이 생길 수 있어요. 힐과 toe가 왔다 가세요.
아.
그리고 머리가 위아래로 움직이신 분들, 이분들은요, 오?
네. 뒷땅.
맞아요, 형님. 뒷땅이나 터핑이 날 수 있어요.
아하. 네.
그러면 왜 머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할까요? 그건 바로 우리 척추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요.
음.
어드레스 했을 때 우리 척추의 기울기를 유지해야 밑과 내림이 줄어지는데, 그것 때문에 머리 움직이지 않는데 우리 회원님들은 다 이렇게 얘기하죠.
음.
일반 아마추어분들요, 움직이지 않을 거야.
음.
그렇죠? 머리란 거는 그냥 고정 자리에서 1번과 2번의 중간 쪽으로 몸만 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 얘기는 우리 목축만 유지해주면 척추 기울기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안정적인 스윙을 할 수 있으실 거예요.
음. 네. 음. 음. 그러면 사실 이제 머리를 고정하라는 게 굳이 얼굴을 이렇게 고정하라는 이유가 아니라 등축을, 척추를 고정하기 위해서 얼굴을 그냥 비교를 했던 거고.
그럼요. 네, 아까 그렇죠. 머리가 고정이냐 시선이 고정이냐 하셨잖아요.
네네.
머리는 보셔도 되고요. 볼 가는 거 보셔도 됩니다.
그 대신 이 척추의 각도를 유지하면서 공을 쳐다보는 거는 괜찮다.
네. 그럼요.
아.
머리 고정이라는 개념에 너무 강박관념 갖지 않으셔도 되고요.
네네네.
잘 유지만 한다.
네.
어디를? 척추만.
척추를.
네.
네. 그러면은 척추를 이용해서,
와우.
아.
오, 방향성이 훨씬 좋아지셨어요.
네.
네.
야, 그러네.
네. 그런 궁금 생기죠. 그럼 머리를 어디까지 잡아야 될까?
네.
그 솔루션을 드릴게요.
네.
여기를 우리 벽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이마를 딱 댈 거예요. 이마를 대고 양손 잡고요. 움직여 보세요. 하나, 둘, 더 크게. 스탑, 다운, 정지. 네, 지금 어떠세요? 이마를 살짝 대놓고 목선을 서니까 어깨가 자연스럽게 움직이시죠?
자연스럽게 움직이고 훨씬 안정감이 생기는 것 같아요.
부드러우셨죠?
네.
이번엔 반대로 머리 손 잡고 힙선을 살짝 잡아드려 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근데 힙이 떨어지지 않게, 그렇죠? 둘, 더, go, down, stop. 척추와 몸에 딱 기울기가 딱 유지되실 거예요.
네.
방석 같은 거 이말 대시고 몸 비틀다 보면요, 임팩 순간 살짝 떨어지셔도 돼요.
네.
그 연습을 하시면 아마 머리 고정을 통해서 척추와 어깨 기울기를 잘 이용할 수 있는 법을 이해하실 것 같아요.
뭐 오늘 또 이 정도면 충분히 여러분께 숙제를 드렸다고 생각하고, 네.
그럼요. 연습하셔야죠.
그렇죠.
<laughs>
연습을 하셔야만 다음 시간에 저희가 또 숙제를 내드립니다.
네.
지금까지 내일은 골프왕의 정삼이었습니다.
킹프로였습니다.
안녕!
안녕! 머리 고정에 쓰이면 어디까지 쓸까?
공을 쳐다보는 거하고 머리 고정하고는 다른 겁니까?
완전 다르죠.
백스윙도 그렇고 나가서 쳤을 때도 이 그대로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것도 잘못된 겁니다. 그러면 왜 머리를 움직이지 못하게 할까요? 그건 바로 우리 척추 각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요.
머리란 거는 그냥 고정 자리에서 1번과 2번의 중간 쪽으로 몸만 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그럼 머리를 어디까지 잡아야 될까? 여기를 우리 벽이라고 생각하고요.
네.
이마를 딱 댈 거예요. 이마를 대고 양손 잡고요. 움직여 보세요. 하나, 둘, 더 크게. 힙선을 살짝 잡아드려 볼게요. 하나, 둘. 그렇죠. 근데 힙이 떨어지지 않게. 그렇죠. 둘, 또, 구, 다운, 사. 많이 쓸 수 있는 건 상체이고 그 안에서 또 손까지 쓴다면요. 그럼 제일 어디 꽉 붙여야 될까요?
팔?
팔에 어디?
시선과 고개를 집중시키면서 팔까지 붙여준다면 이런 결과가 나옵니다. <laughs>